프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 요즘에 채프로님한테 되게 열심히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고 계세요? <laughs>
<laughs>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 어떻게 실력 향상은 좀 되는 것 같으세요?
네, 맞아요. 지금은 계속 그냥 좀 채프로님 레슨 받으면서 계속 연습을 하는데, 그때 이제 골프 패션에 대해서 눈을 하나도 못 떴다가 이제 좀 연습을 하다 보니까 뭔가 아이템을 하나하나씩 좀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살려다 보니까 너무 좀 비싼 거예요. 골프 상의, 하의만 합쳐도 너무 좀 부담이 돼가지고.
네. 거의 한, 비싼 데는 50만 원 이렇게 되니까.
네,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그냥 아직은 패션보다는 연습이나 하자.
<laughs> 근데 그래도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필드를 나가고 싶어지잖아요.
<laughs> 그러고 있어요. 아, 사실 너무 나가고 싶어요.
그쵸.
네.
근데 이제 필드를 나가게 되면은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이제 옷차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생님이 당연히 그 옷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당연한 수준인 거죠?
<laughs> 당연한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렇지만 연습도 열심히 하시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동대문을 다녀왔잖아요.
아, 네네.
네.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She at the back row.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four weight. Don't step out the line like this a probate. You hit the line and try to locate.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no day. War. Too many, I'm going. Too crazy, and I got bad ones and they ready. A good time, so now it's in the whip we left at. Can't remember any.
요즘에는 사실은 borderless look이라 그래서 골프웨어와 일상복의 경계를 허무는 이런 룩들이 되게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저번에 이제 쇼핑을 하면서 몇 개 구입을 해봤는데 아무튼 되게 비싼 브랜드 아니어도 충분히 이 국내 브랜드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음. 네, 예쁘게 좀 매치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음.
일단 프로님, 제가 그나마 가지고 있는 골프웨어를 몇 개 좀 챙겨왔는데 지난번에 이렇게 저희가 같이 쇼핑하면서 사온 거에서 어떤 거랑 좀 매치가 가능한지 한번 코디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한번 볼까요?
네.
네.
일단은 저는 상의를 이게 이제 골프웨어인데 잔디에서 입으면 이쁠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라운딩 나갔을 때 좀 입을 만하게 밑에 하의는 어떤 게 좋을지 한번 봐주시면은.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이게 흰색이니까 이 부분이 그래서 흰색을 하면은 더 어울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검은색도 예쁠 것 같거든요. 여기 보면은 저희가 저번에 구매한 이 검은색 치마가 있어요.
네. 네, 그때 저희가 두 개 이렇게 어떤 게 조금 더 필드에서는 조금 입기가 괜찮을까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예쁜 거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딱 입었을 때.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프릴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화려하고 그래서 뭔가 이 옷이 더 예쁠 것 같긴 하지만 입었을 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바람 불었을 때 막 이렇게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예쁜 거는 요거지만 편하게 입으려면은 이 치마가 더 좋지 않을까요?
편하게. 네. 편하게 입으려면 이거. 그러면 저는 일단 예쁜 거를 추천해 주신 걸 한번 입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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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예쁜 걸로.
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이
아, 맞아. 그때 프로님 이거 입었을 때 너무 잘 어울렸어가지고.
세트. 맞아요.
이거 같은 경우인데 필드에서는 입기가 좀 그럴까요?
네.
제 생각에는 연습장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필드에서는 너무 캐주얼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때요? 이렇게 입어도 돼요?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여기에 이제 knee socks 같이 반스타킹 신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살짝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라티처럼 딱 하고 안에 받쳐 입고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리고 모자. 요런 모자 이렇게 딱 하나 착 이렇게 걸치고 하면은, 그리고 이 옷이 되게 좋은 점은 필드 나갈 때도 부담스럽지 않게 이 주머니가 딱 있어가지고 마크나 티 이런 걸 넣을 수 있는, 또 왼쪽에는 또 장갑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여기다 이 모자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다른 옷들은 요즘에 이 바지에 주머니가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주머니 없는 경우도 많죠.
네. 근데 이 옷은 주머니까지 있어서 공 물에 빠졌을 때 <laughs> 넣어서 가기도 좋고.
아, 그 생각을 못 했는데 그러면은 골프 칠 때 하의에는 무조건 주머니 있는 걸로 좀 선택을 해야겠네요.
<laughs> 네. 맞아요. 왜냐면 장갑도 넣어야 되고, 그리고 티나 볼마커 이런 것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야심차게 한번 사봤던 <laughs> 이 옷, 네.
네. 이거는 참
되게
좀 코디하기가 되게 어려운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망사라서.
이 그때 저희 산 요 팬츠 이렇게 입으면은 되게 멋있지 않나요?
아, 되게 밑에는 편해 보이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니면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 요 망사 티셔츠는 그냥 벗어도 될 것 같고, 네.
음, 음. 네.
그냥 요 집업만, 요 안에 흰색이 이제 이런 집업이잖아요.
아, 벗고. 네.
그래서 요 집업으로 딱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네.
망사가 그냥 포인트가 되는 거네요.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그냥 걸쳐서.
맞아요. 저희가 이 옷 살 때 이 한 벌에 얼마였죠?
네. 그때 제 기억에 5만 원 왔다 갔다, 그냥 상하이 합쳐서 5만 원 안쪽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골프웨어 브랜드에 가서 산다.
음. 너무 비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20만 원은 그냥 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되게 좋은 게 지금 프로님이 이렇게 코디를 해주셔서 보니까 제가 그때 얼마 전에 마음에 드는 브랜드 가서 치마를 하나 사려고 했는데도 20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 치마가 제 기억에도 한 5만 원 안쪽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비싼 브랜드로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티셔츠들도 저희가 2만 원 안쪽으로 다 대부분 구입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옷을 지금 다 샀는데 이 금액이 얼마였을까요?
네, 맞아요. 거의 만 얼마 했던 것 같은데. 네. 얼마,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진짜 싸다, 싸다 이랬던 것 같은 <laughs> 기억, 얼마였죠?
저희가 이 옷을 이렇게 많이 샀는데 30만 원이 안 됐어요.
네.
네.
아, 그럼 거의 골프웨어 그냥 상하이, 아니다. 상의 한 벌 정도 <laughs> 가격이네요?
가격으로 지금 한 10피스 정도를 샀거든요. 모자까지.
네. 저는 이제 골린이다 보니까, 아, 골프웨어 사기는 너무 솔직히 처음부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좀 많이 구비가 돼 있으니까 약간 마음이 좀 편안해진 느낌?
<laughs>
<laughs> 여러 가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입어보시고 스윙을 해보실 거예요.
네.
네, 저도 제가 좋아했던 이 옷으로 한번 갈아입고 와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 옷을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네요.
네.
이렇게 입고 한번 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스윙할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어,
선생님도 한번 스윙해보세요.
오.
치마가 지금 어때요, 프로님? 제가 잘 보질 못하겠는데 너무 펄럭이지 않나요?
오. 치마가 펄럭여야 더 예쁘죠. 그리고 더 어드레스 할 때도 편할 수가 있고 트임이 있으니까.
네. 되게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왜냐면 이거 안에는 약간 트레이닝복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너무 잘 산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이거는 입어보니까 3만 원도 안 되는 옷을 돈으로.
<laughs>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저희. 동대문 꼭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저 입고 나중에 라운딩 나가도 괜찮겠죠, 여름에?
네. 좋죠, 좋죠. 여름에 이렇게 가시고, 가을에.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는 또 이렇게 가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그런 장비나 이런 장갑이나 이런 골프 용품들도 어떻게 합리적으로 좀 살 수 있을지 알아보러 가실까요?
네.